오늘은 포항 맨발 걷기 코스 중에 양덕나무은행 맨발로를 방문했습니다. 평일 오전이라 그렇게 이용객들은 많지 않은데 열심히 하는 분들 계시군요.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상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덕나무은행은 3구 트리니엔 4차 아파트와 포항법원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조용해서 사색하면서 걷기 참 좋은 코스 같습니다. 아담하고 작은 공원이지만은 크게 한 바퀴 도시고 중간에 사이 샛길로 걸으시면 충분한 운동 효과와 맨발걷기 여러가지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갑자기 빗방울이 살짝살짝 떨어지고 있네요. 맨발인들에게는 비가 오면 반갑죠. 접지 효과가 더 좋다고 하니까요. 공식 맨발로답게 세족시설과 에어건 등이 비치되어 있습니다. 곧 멋진 공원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한 바퀴 한번 돌아봤는데요. 지금 한 7분가량 소요됐습니다. 이번에는 가운데 작은 샛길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크게 돌던 첫 번째 길과는 달리 이런 알갱이들이 많이 있네요. 지압 효과는 좋습니다. 처음 걸으시는 분들은 조금 아플 수도 있겠어요.
가운데 길로 걸어보니까 한 5분가량 소요됐습니다. 나무공원 뒤에 여기 보이는 산이 천마산이라고 불립니다. 여기에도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여기도 안내 표지판이 있고 산책길이 있고, 여기 옆에 자그마한 솔밭 흙길이 있습니다. 이런 곳이 참 좋은데, 그죠? 바닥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보송보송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 바퀴 더 걸어보고 이번 코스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시에서도 정책적으로 밀고 있는 이 맨발 걷기, 포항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주위를 한번 자세히 한번 둘러보십시오. 생각보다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데가 많습니다.